정지원 시인 사진가 순천향대학교 대학원 졸업사회복지학 석사 문학공간 등단 시 세종문학 등단 시조 이천십육 나루 문학상 수상 이천십칠 이병주 국제 디카시 공모전 우수상 입상 이천십팔 황순원 디카시 공모전 입상 한국문인협회 아산지부 회원 나루 문학회 부회장 피아노 학원 이십 년 어린이집 십이 년 운영 아동센터장 현 제삼 회 사회 한국환경사진협회 전국공모전 입상 이천십팔 년 한국디지털사진가협회 가자괴 입상 제삼십 회 한국사진협회 충주지부 입상 이천십칠 년 십일월 내셔널 지오그래픽 입상 및 게재 제십이 회 농촌경관사진 공모전 입상 시집매와 놀이 디카시즈 폭매서정 쉿 비밀 시엔 사진 동인전 다수 개인전회 자료 제공 청조갤러리 에이치티티피 캐페이 다음 점넷 크모북퍼타갤러리.